둘이 까꿍 까꿍. 둘이 오늘은 금요일이지롱. 까꿍. 둘이야.
이걸 하나 사 먹을 거랬는데 팔천팔백 원이네. 오, 와, 이런 거 맛있겠다.
다섯 개 하셔서 이만 이천구백 원 되십니다.
말씀하시네.
이거는 새우버거 했어요. 새우 수제비.
그냥 없지. 그래도 이건 먹어야지.
하나 시켰잖아.
뭐 섞어봐.
거꾸로 맛.
도 들어있어?
이게 아닌가?
당면 없나?
아니, 음식이 맛있더라고.
가까이 해봐.
할머니들이 하는 거 이것도 맛있어.
아, 맛 특이하다.
맹물이 보네.
맹물은 아닌 것 같은데.
삼팔 커피. 뷰가 좋다고 해서 왔어요. 라떼도 엄청 맛있대요.
많이
크루즈 호텔입니다. 시아버지가 예약해주셔서 놀러왔어요. 오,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무서워.
오씨.
저기 어, 근데 밖에 너무 예쁜데요?
못 나오겠네. 아이고야.
너무 예뻐.
좋구만 뭐.
너무 예쁘다. 오빠 한번 먹어 빨리. 멋있긴 한데 너무 너무 무섭다. 너무 예쁜데?
뭘 무서운데? 아이고야, 좋네.
진짜 멋있다.
어, 영화.
식당 가야 돼.
나 이거 할 거야. 호텔 도착했어요. 화장실도 좋죠.
바깥에 있잖아.
아, 이거 수영장 아니야?
오빠. 오빠? 여기 어디지?
이게 저거잖아.
뭐예요, 오빠?
한 오빠. 와, 조개찜 대박. 오, 쑥갓, 쑥갓. 무서운 파도.
파도 장난 아니야, 저거? 저 엄청 센 거야.
너무 춥지?
여기서 다 외국인들이 점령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요거트도 있어요.
아주 잘 놀고 갑니다.
올라갔네.
들어는 봤나 엘리베이터.
오차 오차 많아. 괜찮아, 지금 사람 많아서 신경 신경 쓸 수 없어.
아.
내가 직원 서비스.
아까 놓치고 싸다니까 천육백 원짜리.
빛깔이
우리말 거래.
우리말로 맛있어.
엄마는 안 먹어?
와, 이거
아유, 옷에 냄새 배겠네.
덮어 드세요, 엄마. 추우셔서.
말만 되지 어차피 한번 빨아야지.
맛있겠다.
고마워, 이만 원짜리. 마음에 들어.
굳이 꼭 이만 원짜리라고 얘기를 해. 그냥 고마워.
배추가 맛있다.
소스가 없나?
그러네.
먹을 거 시켰나?
들깨 칼국수.
들깨 칼국수.
간장이 아까 간장이 맛있다.
간장 두 개 더 시키자. 잘 먹겠습니다.
네.
또리, 이리 와봐, 또리. 또리.
영수증 중.
친구들끼리 하는 거.
당면 먹을게.
먹어봐.
오빠랑 같이 먹어.
먹어 빨리.
면부터 먹고.
이거 따로 자를까?
면만?
응. 됐어.
또리랑 산책 중. 음. 영역 표시. 가자, 가자, 가자.
이미 목소리 들통나서 위험하다고. 그리고 나도 안 그래. 무서워.
제가 갈게요. 어때요? 좀 하기 잘 칠 것처럼 보여요?
당연하지. 응. 잘 거야. 그럼 시작해볼래?
아유, 이건 좀 이상한데.
다시 냉동해서 좀 난, 난, 맛, 맛 냄새가 안 났어, 나는.
오늘도 외군 갑니다.
삼십에 팔십에.
묘한 매력이 있네 이게.
아.
자, 여성분들은 반대로 이제 그 기와장에다가 이름을. 와우.
이십일 일. 너 오늘 며칠이야?
팔십팔 일 팔십팔 올림픽.
않았어요. 그래서 정말 너무 신기했고, 그리고 같은 가사가 계속 반복되는 노래를 받으면 사실 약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되게 부르는 사람으로서도
오빠 이게 너무 웃겨.
어, 그러네.
조금 고민이 되거든요. 근데 진짜 이렇게도 원하고 저렇게도
오.
이게 뭐하지?
원하고 조금 원했다가 많이 원했다가.
이제 연말이라서 컬리 주문했어요. 떡갈비랑 진짜 이거는 없으면은 꼭꼭꼭 사는 컬리 만두.
플리커 요거 휴지 진짜 디테일 좋거든요? 거의 다 써가가지고 샀어요. 그리고 요거 평이 너무 좋더라고요. 스테이크 밀키트 두 팩 샀습니다. 그리고 국산 콩두부 베이컨이랑 이거 뭐지? 음, 신라면 샀고, 아, 아, 부대찌개도 샀어요. 이거 오늘 해먹을 거예요. 그다음에 양파도 샀고, 이거 스파게티 소스 만들기 귀찮아가지고 샀어요. 케이크 이렇게 넣어줄게요. 뭔가 이렇게 오백.
그리고 이 정도? 이 정도? 소스를 넣어줄게요. 헐! 사리면이 있었네? 오, 이렇게 사리면 들어있어요. 없는 줄 알고 사왔는데. 소스 넣고 사리면이랑 치즈는 나중에. 아니, 요렇게 포장되어 오다 보니까 유통기한이 좀 짧나 봐요. 유통기한이 사 일까지더라고요. 되게 신선해. 되게 좋은데? 좀 종류도 많고.
초코?
응. 벌써?
응.
초코 딸기.
이거 다 꺼내야겠다.
응.
막 파기 같지?
응? 나는 아까, 아까 꺼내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 오빠 더, 더 먹으려면.
응. 너무 쫀다.
응.
우리가 필요 없는 거네.
누군데? 시, 시, 시작!
어.
네, 불러.
연말 뭐 어떻게 해야 돼?
정말 축하합니다.
연말을 축하한다. 새해를 축하해야지. 새, 하나, 둘, 셋, 넷.
럭키 곧 만나자. 새해 축하합니다.
새해 축하합니다. 새해 축하합니다.
새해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럭키의 곧 보자.
사랑하는 럭키. 럭키 곧 보자.
새해, 새해 축하합니다.
럭키 사랑해.
럭키 사랑해. 곧 보자.
또 불러. 하나, 둘, 셋. 됐어. 오! 과연. 카다이프가 아주 촉촉하게 꽉 차 있어.
새해 복 많이 받아.
맞아.
럭키도
음.
새해 겸 이겨야겠구만. 와, 불꽃놀이.
새해 첫 아침. 뼈해장국.
스파게티랑 유부초밥이랑 스테이크 만들어 먹을 거예요.
힘들잖아요. 네. 제가 혹시 남은 게 별로 안 좋았나요?
영수님이랑 그러면은 아예 진짜 밖에서 데이트를 하는 것처럼 어, 어쩔 수 없이 한 시간 정도라도 깊은 대화를 꼭 해야 됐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저랑 내일 데이트 나한테 또 재밌으니까 그냥 여기는 이제 그만 알아봐야지 이런 건 없는 거네요.
영수님이랑.
음. 음. 이렇게.
스테이크, 파스타, 피크에 부장님이 선물해주신 거. 파스타 양 조절 실패.
그, 왜? 내가 구운 스테이크.
차라리 이, 자꾸 옷에 걸리니까 이걸 이렇게. 너 이거 방금 다 할 뻔했어.
음.
이렇게 하는 게 낫잖아.
어, 괜찮아.
응, 이게 나아.
응.
음.
고기 냄새 안 나는데?
음.
맛있지?
음.
요리 잘하시.